이걸 하면 돈을 벌 수 있을까? 우리는 대부분 이런 질문부터 던집니다. 하지만 진짜 부자들은 다릅니다. 그들은 절대 이 질문부터 시작하지 않습니다. 워렌 버핏, Elon Musk, 샘 알트만. 그들은 한결같이 단 하나의 질문을 먼저 던졌습니다. 그 질문 하나가 수십조의 자산을 만든 출발점이었죠. 오늘 영상에서는 부자들이 항상 먼저 던지는 질문, 그리고 그 질문이 평범한 사람과의 결정적 차이를 만드는 이유를 알려드립니다. 이 질문이 바뀌는 순간 당신의 인생 설계는 완전히 달라질 겁니다. 1. 부자들은 돈 벌 수 있을까? 가 아니라 복리로 작동할까? 를 먼저 묻는다. 일반적인 질문. 이게 돈이 될까? 부자들의 질문. 이게 복리처럼 작동할까? 워렌 버핏은 투자할 때마다 이 질문부터 던집니다. 이 사업은 시간이 지날수록 스스로 커지는가? 즉, 내가 일하지 않아도 자라는 시스템인가? 그는 돈보다 구조를 먼저 봅니다. 돈은 구조에서 자동으로 따라오니까요. 일시적인 수익이 아닌 스스로 커지는 자산 시스템. 이걸 만드는 데 집중하는 사람. 그가 진짜 부자가 됩니다. 2. 샘 알트만 내가 빠지면 망하는가, 더 성장하는가? 샘 알트만 오픈AI CEO는 창업 초기 사업 아이디어를 정리할 때 반드시 이 질문을 던졌습니다. 내가 빠지면 이 시스템은 더 커질까, 무너질까? 이 질문은 단순히 좋은 아이디어냐를 묻는 게 아닙니다. 시스템이 되느냐 아니냐를 묻는 질문이죠. 그는 말합니다. 진짜 부자는 자동으로 커지는 구조를 먼저 설계한다. 내가 열심히 해야만 돈이 들어오는 구조는 절대 오래가지 못합니다. 그리고 부로 이어지지도 않죠. 3. Elon Musk 이건 내가 죽어도 남을 시스템인가? 스페이스X와 테슬라를 설계할 때 머스크는 항상 팀에게 이렇게 묻습니다. 내가 죽어도 이 시스템은 계속 작동할 수 있는가? 그는 이 질문을 통해 자기 중심의 사업을 배제합니다. 그가 빠져도 돌아가는 구조, 자동화된 실행체계, 명확한 목적과 지속 가능성. 이게 바로 머스크가 회사를 만드는 방식입니다. 부자들은 자기 자신이 없어도 자라는 구조를 만든 사람들입니다. 4. 반전. 당신은 지금까지 완전히 반대의 질문을 하고 있었다. 우리는 대부분 이렇게 묻습니다. 이게 수익률이 얼마지? 얼마나 벌 수 있지? 지금 들어가면 먹힐까? 하지만 이 질문들에는 지속성도 복리도 시스템도 없습니다. 오직 단기 수익만 있을 뿐입니다. 부자들이 던지는 질문은 완전히 다릅니다. 이게 자동으로 자랄까? 시간이 지날수록 나를 덜 필요로 하게 될까? 이 질문이 곧 시스템 중심의 사고입니다.
5. 실제 부자들의 질문 습관 사례 모음. 워렌 버핏 10년 후에도 이 사업은 살아있을까? 제프 베조스 고객이 내일도 반복적으로 사용할까? 샘 알트만 사람들이 매일 더 깊게 얽히는 구조인가? 젠슨 황 기술이 시간이 지날수록 효율을 높이는가? 트럼프 내가 빠져도 계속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인가? 이 모든 질문은 결국 하나로 귀결됩니다. 이건 복리처럼 작동하는가? 결론 질문이 바뀌면 인생이 바뀐다. 당신이 지금 돈을 벌고 있다 해도 그 시스템이 당신 없이 자랄 수 없다면 그건 수익이지 부가 아닙니다. 진짜 부는 복리로 자라는 구조를 먼저 만든 사람에게 찾아옵니다. 그 구조의 시작은 바로 질문에서 시작됩니다. 자, 이제 질문합니다. 당신은 어떤 질문을 먼저 던지고 있나요? 얼마 벌 수 있을까? 인가요? 아니면 이게 복리처럼 자랄까? 인가요? 당신이 던지는 첫 번째 질문이 당신의 10년 후를 결정짓습니다. 지금 당신의 질문, 부자가 던지는 질문 맞습니까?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더리치랩이었습니다.